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샌드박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 바닥 한번 찍고 올라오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죠. 역헤드앤숄더가 연상되고 있는데 지금 업황도 굉장히 좋기에 야, 이거 잘 하면은 2월 전까지는 얘가 대장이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무엇 때문에 샌드박스라는 종목을 지금 여기에서 굉장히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지 핵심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단타하는데 도움되시라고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게 끌고 가기보다는 반등 나왔을 때 빠르게 먹고 나오고를 반복하는 게 최적화된 시장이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적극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떠한 내역이 나왔었냐? 자, 24년 1월 17일 수요일 오후 3시 2분에 가스코인 7,970원에 8,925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왜 하필 가스였냐? 이거는 차트를 보면 정답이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요, 관심 종목을 어떻게 등록을 해놓냐면 이전에 굉장히 강한 힘을 증명한 종목들, 그 중에서도 수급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많이 봅니다. 그런데 얘는 어떠한 모습이 나오게 되었냐면 그 이전까지 꾸준하게 박스를 그리면서 횡보하다가 여기에서 저항을 한 번 더 돌파하는 모습이 거래량과 함께 나오게 되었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좀 나오다 보니까 이게 작아 보이겠지만 당시에는 말랐던 거래량을 돌파시키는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눈여겨보고 있다가 조정이 나왔을 때 박스권 바닥이네, 들어가야겠다, 여기서 들어가면 최소한 손해는 안 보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요. 수급 들어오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얼마 되지 않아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며 가격적으로 지금 10,000원 이상까지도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아니 10,000원 이상까지 이렇게 올라갔는데 너는 왜 이 구간을 목표로 잡았냐? 요거 좀 설명드리면 애초에 61선까지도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근데 여기 저항이 있잖아요. 그러면 가다가 여기서 멈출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보수적으로 일단 12% 생각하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던 것이고, 실제로 이 이상으로 끌고 가셨던 분들은 더 먹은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12%라는 게 작은 수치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만족을 하셨다. 요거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데, 네, 가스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있었어요. 어떠한 종목? 1월 15일 칠리즈 133원까지 보자. 자, 근데 칠리즈 요즘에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약간 조금 빠지는 모습이 보여졌다라고는 하지만 160원 부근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12% 무리 없었던 거고 이만큼 올라갔는데 수익을 못 봤다? 그러면 그게 좀 이상한 거죠. 그러면 이렇게 칠리즈와 가스를 통해서 누적 24% 정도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1,000만 원이면 240만 원이거든요. 혼자 하면서 단타를 하는데 잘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거 참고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매매의 퀄리티가 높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것이기 때문에 괜찮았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메타버스의 대장이죠. 그런 만큼 이 메타버스 섹터에 가장 많은 영향을 받으면서도 가장 많은 가격의 상승도 보여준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여기에 영향을 미치는 시장의 핵심 뉴스가 무엇이다? 애플 비전 프로 사전 판매 시작. 아직 정확하게 얼마의 수치가 나왔는지는 안 나왔거든요. 하지만 토요일, 일요일 지나가지고 월요일에는 이 홍보를 위해서라도 이 관련된 데이터가 공개될 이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기대감이 커지게 된다면 2월 2일 정식 출시가 임박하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 여기에 반응해서 메타버스 섹터 전체가 뭐 엄청난 추세를 만든다라고는 못하더라도 최소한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이렇게 단기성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네가 지금 수급이 왜 들어오고 있는지도 확실하게 이해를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추가적으로 지금 이 샌드박스 말고 점유율 2등이 디센트럴랜드거든요. 엄청나게 강한 모습이 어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3등이 엑시 인피니티인데 엑시도 지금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럼 샌드박스도 좋은 것도 그냥 얘 혼자만 좋은 게 아니라 섹터 전체가 좋고 같이 움직이는 경향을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냥 편안하게 이들과 함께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 높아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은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역헤드앤숄더 이후에 저항선까지 돌파하게 된다면은 더더욱 이 속도는 크게 붙을 가능성이 높을 거고요. 그러면 비슷한 케이스 이렇게 패턴 만들고 저항 뚫어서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된다? 추세 만들고 한 번 올라가고 끝이 아니라 이 종목은 여러 번 이렇게 올라갔다 조정받고 여러 번 올라갔다 조정받고 이걸 반복한다. 그럼 여러분들도 샌드박스로 이러한 거 하나는 그래도 먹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혼자 하기 힘들다라는 부분 때문에 아, 이게 어렵다라고 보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오고 있잖아요, 기회가. 잡아야죠. 해서 이거 제가 도움 드릴게요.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샌드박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있죠? 제가 작성 싹 했는데 답장 문자로 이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거 써있냐고요? 이 패턴 제대로 맛볼 수 있는 현재 우리가 봐야 되는 디테일적인 이러한 부분들, 그리고 이 패턴이 어떤 것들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지 후보군 정리해 놓은 거 있고요. 이를 바탕으로 하는 1차 목표 가격, 2차 목표 가격, 제가 생각하는 거 다 적어놨으니까는 취향껏 이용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뉴스나 이런 거는 따로 안 적어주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냥 네이버 검색하시고 비전 프로만 매일 한 번씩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다른 거 굳이 볼 필요는 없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 된다라고 오늘 마무리를 지을 수 있겠는데, 자, 여러분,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것이기에 만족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변동성 계속되고 있고 머리가 복잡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라고 해서 매매를 안 할 수는 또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현재 어떤 걸 진행하고 있다? 단타 한번 해보시라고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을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24년 1월 17일 수요일 오후 3시 2분에 가스코인 7,970원에 8,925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가스였냐? 저 같은 경우에는요, 확실하게 힘이 있는 종목들 위주로 일단은 증명된 종목들을 관심 종목으로 등록을 해놓고요. 최근 기준으로 수급 들어왔다 싶으면은 싹 맨 위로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그 종목들만 보는 거죠. 자, 그랬을 때 가스는 어떠한 상황이었냐? 계속해서 적은 거래량을 통해 가지고 횡보, 박스를 그려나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여기에서 저항을 한번 돌파하고요. 여기서 또 한번 갑자기 큰 수급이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있을 수도 있겠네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 구간을. 그런 상황에서 쭉 빠지고 저점 왔다. 이거는 들어가더라도 힘이 들어왔기 때문에 최소한 손해는 안 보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 제 생각이 맞았는지 빠른 시간 내에 쭉 올라가면서 지금은 얼마까지 가게 되었다? 10,000원 돌파. 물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구간은 여기이기 때문에 10,000원 여기까지 못 갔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여기도 저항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보수적으로 말씀드려가지고 12% 달성이 되는 거지, 조금 더 끌고 가셨다면 이것도 먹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힘이 들어온 것들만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계속해서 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실제로 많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솔직하게 12%라는 게 결코 적은 건 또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 전에도 어떠한 종목이 있었냐면 1월 15일 칠리즈 오후 3시 32분에 133원까지 보자고 말씀드렸거든요. 이 종목도 어떻게 되었다? 지금은 좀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160원 조금 아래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130원 부근에 우리의 목표 가격은 자연스럽게 달성이 됐을 것이고 얘도 12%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었겠습니까? 그럼 두 종목 해서 12 더하기 12, 24% 나오게 된 것이고요. 그러면 1000만 원이면 240만 원인 겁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이 정도면 괜찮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분석 한번 해보시고 그런 다음에 잘 따라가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